몸매? 아, 아, 느타리 버섯 볶음. 아, 에반데 이거. 일단 할게요. 오케이, 일단 하자, 일단 하자. 오케이, 일단, 일단 주는 대로 갈게. 뭔가 여기서 좋은 거 뜰 것 같아. 여기서 프레이야 검 뜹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사과나 먹으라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짚라인까지. 야, 씨. 야, 초반 조트 이형제. 야, 씨. 미쳤는데? 여기서 바나나? 바나나? 와, 진짜 고트가 왔네. 아니, 고트 형! 아니, 왜 지금 와? 음, 슛? 어? 맞아, 와! 인생이 터질 뻔했어, 그냥. 어? 어씨, 개놀랬네. 근데 여러분들, 방금 장면 있죠? 잘하는 줄 아시죠? 저거는 잘하는 게 아니에요. 혼자 지랄하다가 <laughs> 클러치 한 것 뿐입니다. 예. 이건 잘하는 게 아니라 만회했다고 하죠. <laughs> 예. 아이고, 오천 원 감사합니다. 근데 유화! 근데 이제 유화는 사실 오늘 컨텐츠가 뭐냐면은 얘 상자깡 맞아요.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오토 상자, 우와, 씨발, 잠깐. 아니, 컨텐츠 설명하고 있잖아, 형. 아니, 아니, 형. 아니, 컨텐츠 설명할 때는 개도 안 건드려. 나 개잖아, 어? 그래서 아무튼간에 오늘은 상자깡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네, 말하다가 끊, 네, 끊겼죠. 오늘 뭐 할 거냐면은 그 오토, <laughs> 예, 오토 상자, 예, 그거 깔 겁니다. 그거 다섯 개 그 준이라고 있거든요. 준스타라고. 예, 이제 그 친구가 다섯 개를 모아줬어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는 제가 나중에 또 따로 챙겨주려고요. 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상자깡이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장인초에서 이제 폐지되고 나서 거의 코기의 메인 컨텐츠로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상자에서 뭐 나오냐고? 잘 나오면은 무료 키트인데 이제 문제가 있어. 내 계정 기준으로 나, 나한테 그 랜덤 무료 키트가 떠. 그럼 난 어떻게 들어오는 거야? 그냥 내가 지금 all 키트인 상태에서 그게 뜨면은 도대체 뭘로 보상을 주는 거야? 로벅스로 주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이득 아니야? 잠깐만. 이론상 로벅스를 무한복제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코기님 영 점 이, 아, 확률 영 점 이야? 아, 그래? 사실 알고 있긴 했어요. 근데 물론 저는 안 떠도 되지만 이제 무과금 분들한테는 저것도 얼마나 소중해. 영 점 이 퍼센트? 후한 겁니다. 영 점 영이 퍼센트 안 준 게 다행인 거예요. 예? 영 점 이 퍼센트 준 게 그나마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대충 확률이 어떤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면은 영 점 이 퍼센트가 어떤 확률인지 체감이 안 되잖아. 맞죠? 그렇다고 우리가 뭐 상자를 오백 개, 오백 개 깔 수도 없고요. 맞잖아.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이거 럭키, 럭키블럭에서 헤더 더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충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와, 진짜 야, 에바다. 좀 그만 부수면 안 됩니까, 형님들? 예? 한 대, 두 대, 세 대. 야, 너구리야! 이, 이 각은 어떻고? 그렇지! 나이스! 나 저거 살았지? 오케이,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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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형이야. 음, 들어가. 막타 형이야. 음, 들어가.
헉! 상금이 형까지? 야, 지린다, 야. 일단은 여기서 분량을 좀 더 뽑고 가야 돼. 여기서 분량을 아주 조금만 더 뽑아가자. 어, 여기서 그냥 이십 분 게임 하자. 어, 그냥 막바지에 뽑자. 어, 분량 좀 더 뽑을게요, 여러분들. 어, 들어가. 어, 들어가, 들어가. 어, 어, 들어가. 어, 이거 다 가져갈게. 오! 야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야, 상금이 형 두 개? 확실한데? 상금이 형 두 개까지. 그냥 양산하는 거야. 어, 얘들아, 만들어내. 어, 너희들 노동의 대가는 없다. 어, 얼른 만들어내, 상금이 형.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 상금이 형, 상금이 형 좀 미안하잖아. 네, 특별 대우 해줄게요. 특별 대우. 상금이 형, 어, 이 정도 해줬으면 특별 대우지? 음. 이 정도는, 어, 솔직히 이 정도도 많이 해준 거야, 형. 어, 진짜 많이 해준 거야. 어, 진짜 많이 해준 거야, 이거. 그래도 좀 내가, 그래, 이게 노동 환경도 중요, 중요하거든요. 어, 확실하잖아. 아니, 자, 이 사람 한국인이지. 님, 이거 이거 해, 이거, 이거 햇빛 없어도 됨. 없어도 나옴. 그러니까 그냥 가리셈. 됐지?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한국, 한국인 알아먹는구나. 어? 그래, 그거야. 어? 알아먹어야 돼. 음, 어? 매? 오, 메시바, 야. 야, 가디언아. 너한테 내가 박수를 쳐줄게. 진짜. 아니, 아니, 가디언 형이 근데 내가 볼 때는 진짜 킬도 존나 많이 했을 것 같아. 가디언 킬 얼마나 했을까, 가디언이 만약에 여러분들. 자, 가디언은 존나 골고루 킬 했을 거 아니야. 내가 볼 땐 가디언이 있죠? 랭커도 죽였어. <laughs> 맞잖아. 내가 볼 땐 이 정도면은 가디언이 랭커도 죽였어요. 진짜로. 근데 저도 실제로 가디언한테 뒤진 적 존나게 봤습니다. 아마 여기서 가디언한테 피해본 사람들 존나 많을 거예요. 이거는 근데 반박할 수 없어. 어, 죽어. 음. <laughs> 메테오로 깔끔하게, 네, 죽였죠. 이거 제, 오케이, 난 생각났다. 일단은 먼저 하나 까볼게요. 에피타이저로 일단 하나 까볼게. 남의 emote 쓰고, 남의 이거, 남의 이거 쓰고 까버려. 우메, 좆됐네. 자. 오, 오, 잠깐만. 야, 이래서 기교를 부리면 안 되나? 오, 잠깐만. 야, 이거 남의 이거, 야, 씨. 야, 운명아 해줘. 운명이 형 해줘, 진짜. 아, 운명이 형 진짜 해줘. 아니, 진짜. 아니, 형! 아니, 씨발, 형! 오바야, 형! 아니, 운명이 형 왜 그래? 야, 씨. 아니, 노동의 대가가 이거야. 야, 게다가, 야, 여러분들 이 친구 있죠? 패티베스 만렙이야. 봐봐, 경험치 보세요. 씨발, 칠백오십, 간, 야, 가, 야, 간에 기별도 안 와. 중앙 가버려.
와, 좆됐네. 잠깐만, 나 이렇게까지 망한 적이 없는데? 야, 이거 준아! 아니, 그게, 그게, 그게 아니라, 아니, 잠깐만. 아, 여러분들! 아니, 근데, 아니, 봐봐봐. 확률 보세요. 칠십 퍼센트야. 존나 힘들다니까? 운명아. 아, 오케이! No luck 가자, no luck. 운명? 야, 근데 이거 배도자, 씨발, 맥이냐? 와이지에스 오, <laughs> rare 천이백 배틀 엑스피 from the 에이에프케이 crate. 야, 씨발, 맥이냐? 야, 배도자. 아, 맥이냐고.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띄우면은 일단은 근데 여러분들 이득이긴 해요. 맞잖아. 이걸 띄우면은 일단 이득이긴 해. 맞잖아. 여러분들 주는 이거 필요 없어요. 이게 떠야 돼. 맞잖아. 아이, 몰라. 직진 제발. 월매야 좆대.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제가 운이 안 좋은 것도 있거든요. 아니, 근데 에바야. <laughs> 너도 뭐야 형님. 준스타 부부 무계정입니다. 인생이 조졌네요. <laughs> 아, 준아. 아, 진짜 미안해. 자, 준아 진짜. 아, 준아. 아, 진짜 미안해. 아니. <laughs> 아, 준아. 아, 진짜 미안해. 아니. <laughs> 아, 준아 미안하다. 일단 일단 이거 <laughs> 그 근데 여러분들 저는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 제가 못 갔긴 했어요. 솔직히 삼성 하나 띄웠으면은 그래도 이득이었어요. 근데 이게 그래도 저는 확률을 보여드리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일단은 뭐 열 개 뭐 스무 개 깐 거 아니잖아요. 다섯 개 깠, 다섯 개 깠어요. 다섯 개. 여러분 맞잖아. 다섯 개 까서 저렇게 나온 건데 제가 운이 안 좋은 것도 있긴 하지만 그만큼 저게 확률이 극악이라는 소리입니다.